자, 빨리 하고 아까가 말한 치, 말한 데까지만 하고 그 뭐야 저기 잠깐 쉬었다 하자, 알겠지? 어. 그래서 오늘 수업한 데까지만 그 수업한 데까지 공부해보면 돼, 알겠죠? 자, 아까 질문 들어온 게 뭐냐면, 자, 놀랐겠지? 아까 질문 들어온 게 삼 다시 십구 번이지? K가 실수일 때 두 직선의 교점의 자체 방정식 구하래. 그럼 관계식을 잡은 다음에 뭐 P점을 A, B로 잡든, 그래서 식을 써서 재료를 식 재료 유성 풀든 기하학적으로 풀든 둘 중 하나로 그랬지. 이건 기하학적으로 한번 풀어봤어. 그러니까 지금 얘는 해설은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뭐 얘도 기하학적으로 했겠지. 어, 뭐 식으로 하면 되게 힘듭니다. 이걸 보진 않았는데. 그치, 얘도 기하학적으로 했잖아. 봐봐. 이거를 일단 실수 K 때 y, y 플러스 k x 마이너스 이는 영이고 그 다음에 ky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는 영이래. 이거에 두 직선의 교점의 저기 뭐야 자취의 뭐를 구하래? 방정식을 구하래. 그러면 이게 내가 모르잖니? 그러면 이제 그래프 개형으로 풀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겠지. 일단 모르겠으면 정리를 해봐. 이게 직방이지. 그 직방의 기본 형태로 바꿔보는 이항을 하면 해석을 해야 되지. 일단 뭔가 상황이 나와야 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도 이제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되겠지. 아, 얘는 이, 영을 지나는 직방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나는 직방인데, 그지? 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러면 어떤 식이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교점이 여기지. 아니면 얘가 이렇게 되면 이렇게 교점이 수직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수직적이니까. 그러면 이게 뭐야? 원방이네? 지름이네? 끝. 그러니까 원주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내가 그래서 니네 삼 학년 이 학기 거 완전 겁나게 시켰지. 반복하게. 어? 엄청 토 나올 때까지 시켰지. 봐봐라 이제. 어. 이게 기하학의 힘이다. 어? 올해 모의고사 풀, 그 뭐야 기출 풀었을 거 아니야. 학교 기출 진학하려면. 봐봐. 그, 그, 그 피타고라스 그거 공식 모르면 못 풀어. 어. 시험지 푸는데 달몸으로 이러고 있으면 그게 아유 뭐 씨. 아무튼 이런 거 알겠어? 자, 오늘 도형이동 하겠습니다. 도형이동은 <clears throat> 점은 이동한 만큼 더하고 식에서는 뺀다. 요것만 기억하면 되고. 자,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있지? 일단 오늘은 평행이동, 대칭이동 둘 다 하겠습니다.
자, 칠십이 쪽에 기본 정석 보래. 아, 기본 정석. 자, 점은 그냥 이렇게 쓰면 점이지. 그럼 점은 이동한 만큼 더하면 돼. A만큼 평행이동하면 이렇게 더하면 돼, 그지? 근데 수학 문제에서 거의 수능이나 고교 내신이나 수능이나에서는 뭐 점도 중요하지만 거의 평행이동을 식에서, 그러니까 이거 봐봐. 이거는 x, y로 이루어져 있는 식이지. 이게 이제 함수일 수도 있고 방정식일 수도 있고 원방일 수도 있고 함수일 수도 있고, 그지? 그럼 이게 식에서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돼? 어떻게 해야 돼? 이동한 만큼 빼는 거야, 알겠어? 알겠죠? 어, 이게 평행이동 기본이다, 기본. 어, 그래서 이제 올해 수능에서도 나왔지. 뭐 미분을 했어. 미분을 했는데 미분을 해서 평행이동한 형태를 물어봤거든. 그러니까 평행이동 개념 모르면 못 푸는 겁니다. 자, 넘기시고. 자, 그러면 자, 기본 문제 사 다시 번 봅시다. 해석을 해야죠. 평행이동인데, 자, 거기 x로 x 방향으로 x축 방향 얼마만큼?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그죠? 네. 자, 이하여 그 점, 점 이 콤마 일이 어디로 이동했대? 마이너스 삼 콤마 사로 이동했대. 그러면 x축 방향 얼마만큼? 마이너스 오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했을 때 다 물으면 다르래. 어, 상수 m의 값 구했고요. 평행이동 t에 의하여 원점으로 이동되는 점 P의 좌표를 구하래. 아, 지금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 오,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했는데 이 평행이동에 의해서 원, 이 평행이동을 시키면 원점이 된대. 그치? 그러면 얘는 이 점은 오, 마이너스 삼이어야 되겠지. 그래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원점으로 가겠지. 이해가지? 그래서 이 번 정답은 이제 오, 마이너스 삼이고 별로 안 어렵지. 자, 삼 번 평행이동 T에서 직선이가 직선으로 이동될 때 상수 에이, 비 값 구하래요. 이거는 자 봐봐. 평행이동, 그러니까 지금 이게 평행이동 T에 관한 평행이동인 거지. 자, 직선이 이거 이거예요. <clears throat> x 플러스 ay 플러스 b는 영, x 마이너스 uy 플러스 이십은 영이래. 그지? 어. 내가 뭐 영어 지금 어쩌고저쩌고 했지만 지금 솔직히 말하면 수학도 지금 갈 길이 멀습니다. 지금 엄청 바빠. 지금 완벽한 게 아니야. 지금 뭐 끝내야 돼. 이거 빨리 진도 끝내고 빨리 이제 뭐 기출 한 번 더 풀고 또 뭐 해야 돼. 이제 본격적으로 모의고사를 해야 돼. 심화를 알겠어. 어. 그러니까 갈 길이 바쁩니다. 그지?
그래요. 그러니까 요즘 드는 생각에 참 중학교 때 나도 성실히 살았다. 왜? 나는 고등학교 올라갈 때 그냥 선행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정석도 졸면서 어? 그때 마탱이 갔거든 선생님이. 정석도 졸면서 그냥 한 번 보고 올라왔는데 모의고사 거의 영수 만점 맞았을걸? 그때 딱 들어가자마자 전교 일 어떻게 했는지 몰라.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됐대? 어? 진짜. 그, 그 선생님 그 해 라인에 같은 학년이었잖아. 열두 개 반. 서울대 열 명 이상 갔거든, 점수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 그, 그거 참 희한해. 그리고 요새 선생님 고등학교 대건고 시험지 보잖아? 어, 어떻게 그 다 일찍 온 이거 참. 아, 또 하면 하겠지, 그지? 어, 왜 못해 또. 음. 자, 암튼. 그러니까 지금 우리 할 게 많다. 그런 얘기를 알겠지? 뭐, 미친 듯이 해야 돼, 그죠? 어. 근데 한 가지는 확실해. 선생님이 항상 성실했어. 어, 막 펑펑 놀거나 그러진 않아. 항상 성실했어. 자, 암튼. 자, 어. 그, 그럴 수밖에 없었어. 키가 작았어. 갑자기 컸어. 어. 자, 이게 이 평행이동에서 이렇게 평행이동했대. 그러면 뭐 이거를 변형시켜도 되고, 아니면 역으로 생각하면 얘를 X축 방향 오, 거꾸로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얘 시간을 되돌리면 되잖아. 그러면 얘를 이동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를 바꿔도 되는 거고. 그럼 X 빼기 오, Y 빼기 Y 플러스 삼으로 바꿔서 정리해서 비교해도 되는 거고. 알겠지? 어. 뭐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죠? 자, 대칭이동 볼게. 대칭이동. 대칭이동은 참 좋은 게 점이든 식이든 똑같지? 그래서 세 가지가 있으면, 아니, X축 대칭, Y축 대칭, 원점 대칭, Y는 X 대칭, Y는 마이너스 X 대칭. 자, 얘는 어떻게 한다? Y 부호만 바꾸고 얘는 X 부호만 바꾸고 둘 다 부호 바꾸고 얘는 위치 바꾸고 위치 바꾸면서 마이너스 곱해주고. 이해가시죠? 오케이. 어, 그러니까 이것만 살짝 보자면 X, Y가 어떻게 이동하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로 바뀝니다. 이해가지? 어. 그러니까 X를 뭘로 바꿔야 돼? 마이너스 Y로 바꿔주는 거야. Y를 마이너스 X로 바꿔주는 거야. 알겠지? 어, 헷갈리면 안 돼. 자, 넘깁시다. 아, 자, 칠십팔 쪽에 사 다시 이 번 씁쓸한 문제 나왔죠? 아, 왜 씁쓸하냐? 지금 선생님 제자들 청구 일 학년 애들 이거 맞았으면 육 점입니다. 육 점. 전 그때 풀어줬지? 이거 기본이고 그때 그러니까 니네 그거 알게 알게 뭐 알아야 될 게 뭐냐면 한 문제 한 문제가 되게 중요해. 한 문제가 막 오 점, 육 점 이런단 말이야. 이거 하나에 따라서 애들이 막 등수가 고교 내신이 이십 등이 확확 어? 영 소수점이 왜 있간? 그지? 지금 엊그저께 쌍고 선생님 이 학년 쟤들 이제 고삼 올라가지. 이 등급이 나왔는데 객관식은 다 맞았어. 근데 서술형도 잘 풀었는데 엄청 쉬운 거 있지. 엄청 쉬운 걸 하나 나갔는데 그게 세상에 오 점, 오, 오 점인가 칠 점인가 아 칠 점인가?
칠 점이네. 야, 이거는 자기도 그러더라. 아, 이거 너무 쉬운데 어려운 건 다 풀어놓고서 얼마나 아까워. 이거 풀었으면 일입니다. 그러니까 일 등급과 이 등급이 지금 현재 구 등급 체제에서는 십육 등이랑 사십사 등이잖아. 이게 어마무시한 거야. 너네도 똑같아. 알겠어? 그러니까 너네가 진학하려는 고등학교에 전교 일 등부터 오 등까지는 만점 아니면 한 개 틀린다고 생각하면 돼. 예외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야지. 당연, 당연히 들어갈 걸 목표로 해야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늘 그러잖아. 한 개 틀려서 눈물 흘릴 만큼 공부 노력을 했냐는 거지, 항상. 눈물을 흘린, 내가 뭔가 시험을 봤는데 누-, 그 정도는 해야 돼, 공부를. 정말 억울할 정도, 눈물 나올 정도로. 자, 그래요. 괜히 이거 얘기하면. 자, 사 다시 이 번 보자. 에프엑스의 그래프 오른쪽 봤을 때 다음 그래프를 그리래. 자, 천천히 해보자, 선생님이랑. <clears throat> 참 좋은 책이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뭐 요렇게 돼 있으시네. 자, 이게 y는 에프엑스래. 자, 그러면 일 번 보자. 일 번은 뭐 그리라고 했지? y는 f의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굉장히 잘 정리해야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도형의 이동 그래프 개형 이해도 첫 번째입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어, 일단 많이 나와요. 학교에서도 내는 게 맞고 내가 볼 때는. 자, x축 방향 일만큼 평행이동하고 y축 방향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돼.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한 칸, 밑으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모양 그림 형태는 바뀜이 없지? 그래서 어떻게 이동하, 이동, 이동하면 어떻게 되냐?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이렇게 되고 밑으로 일만큼 되게 되면 뭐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겠네. 끝. 됐죠? 네, 됐고. 그 다음 이 번. 이 번은 재밌잖아. 그 다음에 두 배 하래요. y는 이에 에프엑스 두 배 하래. 이거는 뭐 기본이지. 안 배웠다 하더라도 잘 봐. 두 배 나온다. 두 배면 원래 나와야 되는 함수값이 두 배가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어차피 영인 지점이니까 함수값이 영이니까 영 해도 영이겠지. 그렇지 않을까? 근데 이제 두 배야. 각각의 값이 두 배니까 두 배만큼, 두 배만큼 나오지 않을까라는 거지. 이렇게 두 배로. 잡아 당긴 거랑 똑같다는 거지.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뭐야? 마이너스 이겠죠. 여기는 일일 때 이겠지. 이해가죠? 됐고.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뭐야? x가 마이너스 x로 바뀌면 y축 대칭이니까 뒤집으면 돼. y축에 대해서. 사 번은 위아래로 뒤집으면 되지. 이해가시죠? 네. 그 다음에 오 번은 y는 마이너스의 f 마이너스 x 이렇게 돼 있지. 그렇게 되면 얘는 c는 이렇게 된 거니까 x축, y축 대칭. 그러니까 말하자면 원점 대칭이지. 원점 대칭은 x축, y축 대칭 다 있으니까 이렇게 적고 위아래로 적고.
그러면 제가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되고 y축 대칭하면 이렇게 되고 위아래로 접으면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결국에 이거 그려주면 되겠네. 이거지. 어, 괜찮고. 그 다음에 육 번은 뭐야? y는 x로 x는 y로 바뀌었으니까 뭐야? 이거에 대해서 대칭인 거지. 그럼 얘는 이거에 대해서 y는 x에 대칭을 해봤자 그거고. 아, 이거를 또 <laughs> y는 x 못 그리는 학생이 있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 잘 못 그리면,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그냥 이거를 그냥 이거를 그 데칼코마니처럼 해서 그냥 그린다 생각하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니까 나는 요거를 그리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거든. 근데 이게 안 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알려줄게. 이제 안 되면, 그러니까 너는 너네는 똑똑해서 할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얘는 y는 x 대충 해도 그거고, 그러니까 이제 얘를 y는 x에서 대칭했을 때 이제 못 그리겠으면 어떻게 하냐? 주어진 점 있지? 주어진 점을 이동시켜. 점 세 개 찍으면 이렇게 되잖아, 맞아? 그러면 y는 x, 얘는 y는 x에 대해서 대충 얘는 얘고, 얘 y는 x면 영, 마이너스 일이지. 얘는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었지. 그럼 xy 위치 바꾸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겠지, 이거지. 그러니까 이제 세 점을 이렇게 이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됐어? 이제 할 수 있겠지? 어, 해보세요. 밑에 것도 잘. 그 다음에 기본 사 다시 삼 번 하겠습니다. 사 다시 삼 번. 자, 직선에 대해서, 원에 대해서 대칭이, 직선에 대하여 저, 원과 대칭 동형. 그러니까 직선에 대해서, 야, 얘, 그 뭐야, 원을 직선에서 넘기면 다시 원이겠지. 맞죠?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래. 야, 그러면 원은 대칭이동이든 평행이동 가장 중요한 게 반지름 길이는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그지? 그러면 중심좌표만 찾아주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중심좌표는 어떻게 찾냐? 그러니까 x 플러스 이와이는, 이와이는 마이너스 뭐야? 이와이는 십이라고 알았어. x 플러스 이와이는 십이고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일은 영이래. 그럼 중심좌표가 일, 이지. 반지름은 자, 이렇게 되네, 그지? 그러면 중심좌표만 얘로 이동, 평행이동 해주면 되네. 이건 이제 그러면 이 점을 중심이 여기에 대해서 대칭해서 넘어간 거지. 그럼 그 점 좌표만 찾아주면 원방이 나오는 거지. 반지름은 변함이 없으니까. 그지? 그러면 여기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를 A, B라고 하자. 그러면 중심좌표가 <clears throat> 얘와의 중심 좌표가 이제 이거고 이렇게 되지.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하면, 그지? 그 정리를 하면 이제 이식 정리할 수 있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 기울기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그럼 얘 기울기가 이지? 얘와 얘 기울기가 이니까 a 마이너스 일분의 b 마이너스 이가 이 나와야 되니까 연립하면 이제 에이비가 알아서 중심좌표 구해주면 되는 거야. 이게 기본이다. 알겠지? 자, 넘기시고 그 다음에 팔십, 팔십일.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자, 기본 문제 사 다시 사 번 두 점과 직선 위를 움직인 점에서 에이피 플러스 비피의 최소값과 그때 점 P의 좌표까지 구하래, 그지? 그러면 이제 보자면 그 A점 좌표가 일 콤마 육이라고 그랬고 뭐 예를 들어서 육이라고 하자, 일 콤마 육. 그 다음에 B점 좌표가 칠 콤마 영이래. 그러면 뭐 칠 콤마 영 이렇게 B라고 해보자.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그러면 여기 삼이고, 자, 이렇게 되네. 그지? 자, 이렇게 움직이는데 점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그럼 이제 P가 있을 때 이제 어느 지점에서 P점이 있을 텐데 지금 에이피 플러스 비피의 최소값 구하라는 거 아니야, 맞아? 맞지? 그러면 이제 너무나도 간단하지. 최소값 에이피 플러스 비피의 최소값은 얘를 대칭이동 시켰을 때 이 길이랑 이 길이 같지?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를 연결했을 때 여기 직선이면 최, 최소값이겠네, 그지? 그지? 어. 그럼 최소값과 그때 P점 좌표 구하래. 그럼 해보자. 여기 A점 좌표가 지금 일 콤마 육이고 여기 B점 좌표 칠 콤마 영이지. 그러면 지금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인데 이 점에서 대칭 이동한 점의 좌표 구해줘야지. 그럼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최소값일 거 아니야. 이걸 대수로 푸는 학생은 안, 대수로 풀지 마세요. 알겠죠? 그러면 이, 이 문제는 그러면 자, 대칭 이동을 했어. 그럼 이 점 좌표가 얼마냐면 몰라. A, B로 나와. 그치? 어, 똑같이 하는 거야. 아까 전처럼. 어. 이해가지? 그거 똑같이 하는 거야. 그지? 음. 그러니까 이제 얘가 수직이고 그 다음에 얘의 중점이 여기 위에 있고, 그러니까 얘의 중점 좌표 얼마냐면 A 플러스 일을 이로 나눈 거고 그 다음에 B 플러스 육을 이로 나눈 거지. 그럼 이게 이제 중점이 여기 위에 있으니까 대입하면 관계식 하나 나오고 기울기는 여기가 일이어야 되지.
그지? 일이어야 되니까 a 마이너스 일분의 b 마이너스 육이 일 나와야 되니까 관계식 나와서 이제 a 좌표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최소값이고 그때 P점 좌표를 구하래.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과 이 직선의 방정식의 교점 구하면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지? 어, 선생님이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어, 지금 이렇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사 다시 오 번은 팔십일 쪽에 사 다시 오 번에 자, 직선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에 대하여, 그러니까 해석을 잘해. 직선 개에 대하여 직선 개와 대칭인 직선의 방정식 구하래. 그러니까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 이 직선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에 이거에 대해서 얘가 기준이고 대칭이래. 대칭. 대칭인 직선의 방정식 구하래. 그러면 지금 얘가 이제 <clears throat> 얘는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란 말이야. 얘는 기울기가 얼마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직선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러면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이 직선에서 대칭 이동하면 지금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하라는 거 아니니? 맞지? 맞지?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 자, 이것도 이제 교과서에는 없는 내용인데 그 자취랑 똑같은 거야. 자취의 방정식. 뭔가 관계식을 세운 다음에 재료를 이용해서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이 대칭 이동한 직선의 방정식이 뭔지 모르겠지만 이 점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으로 놓고 그 다음에 요 원래 있었던 이 직선의 방정식을 x, y라고 놔볼게. 엑스, 와이니까. 그러면 얘가 이 직선에 대해서 뭐라는 거야? 대칭이라는 거지. 지금 조금 약간 그림이 삑사리가 났는데, 근데 여기라고 하면 이제 대칭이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 얘와 얘의 중점이 일단 여기가 여기 위에 있어야지. 그래서 관계식 하나 세워볼게. 그러면 x 플러스 엑스 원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이분의 y 플러스 와이 원이 지금 요 점이 여기 위에 있는 거지. 대입을 해. 대입을 하면 이분의 x 플러스 엑스 원 마이너스 이분의 y 플러스 와이 원 마이너스 이는 영이야. 그럼 다 이를 곱하면 x의 엑스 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와이 원 마이너스 사는 영. 자, 이렇게 하나 나오고 식 하나 관계식 나오고. 두 번째는 얘 기울기가 일이지. 얘가 기울기가 일이란 말이야. 그럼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y 마이너스 와이 원이 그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그지? 괜찮지? 그래 놓고서 이제 식을 정리를 하는 거야. 자, 양쪽에다가 마이너스 곱하면 음, 아니면 선생님은 얘랑 얘랑 자리 바꿔서 정리를 할게. 그러면 이제 x 마이너스 엑스 원은 마이너스 y 플러스 와이 원이고, 그럼 정리 얘를 싹 정리를 하자면 x 마이너스 엑스 원 플러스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영이랑 관계식이 나오지? 맞지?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뭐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이런 느낌이야. 갑자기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는 없잖아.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는 거는 하나님밖에 없는 거야. 그 뭐야, 그 라이트 탁 하면 빛 딱 생기고, 어? 뭐 땅 생겨라고 탁 하면 딱 생기지. 근데 수학에서 갑자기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없으니까 원래 있던 이 식을 이용을 하는 거야, 아까 전처럼. 그럼 관계식을 어떻게 정리하냐? 지금 이 x에 관한 식으로 정리를 해야 여기다 대입을 할 거 아니야. 이걸 재료로 이용해야 되니까 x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거야, x는. 알겠어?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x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게. 그러면 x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위의 식과 아래 식을 더해볼게. 위의 식과 아래 식을 더하면 어떻게 되지? 이엑스는 어떻게 되지? 이엑스는 더하면 위식과 아래식을 더하면 마이너스 이 와이 원 마이너스 사는 영이지. 그러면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와이 원 마이너스 이는 영이지. 그러니까 x 대신에 뭐를 대입할 수 있는 거야? 얘를 대입할 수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y에 대해서 정리해볼게. y에 대해서 정리하면 위식과 아래식 빼면 되지. 그럼 빼볼게. 위에서 아래 거를 빼면 이 엑스 원 마이너스 이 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될 테지. 괜찮지? 그러면 이제 엑스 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고, 그럼 y는 어떻게 되지? y는 엑스 원 마이너스 이지. 그럼 이제 비로소 이거에 원래 있던 이 식 자체 얘를 재료로 해서 대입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면 x에다가 대입, 대입하면 와이 원 플러스 이 더하기 이의 두 배에 y가 지금 엑스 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지. 괜찮지? 정리를 하면 와이 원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엑스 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는 영이니까 <clears throat> 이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 마이너스 육은 영이지. 그러니까 이제 이 직선의 방정식이 나온 거야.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싹 다 무시하고 얘만 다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이제 얘를 x 뭐 이제 나머지 관계 없으니까 구분할 필요 없으니까 얘를 다시 엑스와이로 바꿔줄 수 있는 거지. 그지? 엑스 원 평면, 엑스와이축, 엑스 원축, 와이 원축으로 잡을 필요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육은 영 이래버리면 끝나는 거야. 거의 자취의 방정식이랑 거의 같은 거지. 그러니까 솔직히 이건 자취의 방정식을 물으면 어떻게 되냐? 이 원위의, 원위로 움직인 점을 P라고 하고 이, 그, 이 점이 이 직선에서 대칭점을 Q라고 할 때 점 Q의 자취의 방정식 구하는 거랑 똑같은 문제지. 그러니까 이해도가 중요한 거야. 이해도. 암기하는 게 아니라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자취는 관계식을 이용해서 원래 있던 식에다가 뭘 대입해서 정리한다. 요것만 기억하면 돼. 알겠지? 근데 뭐 고교 내신이나 모의고사는 내가 최근 십 년간 본 적이 없고요. 수능 모의고사에서. 근데 고교 내신은 이 지역에서 한 칠, 팔 년 전에 한번 봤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모르지. 그러니까 꼭 이제 이렇게 정리하시고, 그럼 다음 시간까지 팔십이 쪽까지 하면 돼요. 알겠죠? 그래요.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오.